포르쉐가 구백십일 지티쓰리 출시 이십오 주년을 기념해 구백십일 지티쓰리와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패키지를 공개했습니다. 트랙과 공도 모두 주행 가능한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는 더 확장된 경량화 전략과 최고 출력 오백십 마력, 최대 토크 사십오 점 구 킬로그램 엠이, 자연흡기 사 점 영 리터 박서 엔진, 그리고 고객 중심의 옵션이 특징입니다. 구백십일 지티쓰리에서는 처음 출시되는 바이작 패키지는 트랙에서 사용할 수 있는 개인 맞춤형 구성 옵션을 제공합니다. 사 점 영 리터 자연흡기 엔진을 탑재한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는 상당히 엄격해진 현행 배기가스 기준을 충족시키기 위해 두 개 미립자 필터, 네 개 촉매 컨버터를 갖췄습니다. 이 강력한 배출 제어 시스템은 매력적인 사운드를 제공하는 동시에 육 기통 박서 엔진의 출력을 최적화합니다. 또한 칠 단 dual 클러치 변속기와 육 단 지티 수동 변속기 모두 종감속비가 이전 모델보다 팔 퍼센트 짧아졌습니다. 구백십일 지티쓰리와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패키지 두 모델 모두 두 개의 기어박스 옵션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는 피디케이 변속기 탑재 시 정지 상태에서 백 킬로미터 매시간 가속하는데 삼 점 사 초 소요되며 최고 속도는 삼백십일 킬로미터 매시간입니다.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는 전후면의 날카로운 디자인과 공기역학이 특징입니다. 새로운 윤곽의 전면 디퓨저, 개선된 스포일러 lip과 underbody fin을 통해 두 모델 모두 downforce가 향상되고 공기 흐름을 최적화합니다. 또한 가벼운 무게로 더욱 민첩하고 직관적인 핸들링이 가능합니다. 경량화에 집중한 디자인을 통해 새로운 실버 컬러 경량 알루미늄 휠이 이전 모델 대비 스프링 하질량을 일 점 오 킬로그램 이상 줄입니다. 바이자 또는 라이트 바우 패키지에서 이용 가능한 옵션 사양의 마그네슘 휠은 전체 중량을 구 킬로그램 줄입니다. 새로운 사십 에이에이치 리튬이온 경량 배터리도 약 사 킬로그램 줄여 중량이 단지 천사백이십 킬로그램에 불과합니다. 포르쉐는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를 위해 다양한 equipment 패키지를 제공합니다. 최초로 바이작 패키지를 이용할 수 있는 구백십일 지티쓰리는 서킷 주행을 위해 더욱 개인화된 구성이 가능합니다. Rear axle의 anti-roll bar, coupling rod 및 shear 패널과 함께 roof, rear wing의 side plate, 외부 미러의 상단 shell, 미러 삼각부 및 front air blade 모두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됩니다. 인테리어는 가죽 및 레이스텍스로 장식되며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롤 케이지와 경량 단조 마그네슘 휠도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에서는 접이식 등받이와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 소재의 시트 shell을 포함한 경량 스포츠 버킷 시트를 옵션으로 제공합니다. 시트에는 흉부 보호 에어백, 전동식 높이 조절 기능, 삼 단 시트 히터를 옵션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헤드레스트 패딩을 일부 제거할 수 있어 서킷에서 헬멧 착용 시 운전자의 인체공학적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루프로 작동하는 접이식 등받이 기능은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패키지에서 처음 제공하는 옵션 사양의 rear 시트 시스템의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전동식 십팔 방향 조절 기능이 포함된 Adaptive Sports Seat Plus도 주문할 수도 있습니다. 포르쉐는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패키지로 라이트바우 패키지도 함께 제공하는데요. 외관 컬러로 도장된 루프는 물론 stabilizer, coupling rod 및 rear axle의 shear 패널 모두 탄소 섬유 강화 플라스틱으로 제작되며 경량 단조 마그네슘 휠과 경량 도어 패널 역시 패키지에 포함됩니다. 기본 사양의 육 단 지티 스포츠 기어박스와 함께 구백십일 에스티 짧아진 기어 레버를 장착하며 기어 레버 전면에는 라이트바우가 새겨진 plaque가 위치합니다. 또한 포르쉐 디자인은 구백십일 지티쓰리 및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고객을 위해 스포츠카 디자인과 성능을 그대로 반영한 특별한 timepiece를 선보입니다. 구백십일 지티쓰리 크로노그래프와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크로노그래프는 flyback 기능이 있는 카스 인증 포르쉐 디자인 베르크 일 점 이영영 movement가 장착됩니다. 신형 구백십일 지티쓰리와 구백십일 지티쓰리 투어링 패키지의 국가별 기본 사양을 포함한 판매 가격은 각각 이십만 구천 유로, 바이작 패키지는 일만 팔천칠십육 유로, 라이트 바우 패키지는 삼만 삼천팔백육십칠 유로부터 시작되며 올해 연말부터 주문 가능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